베이비몬스터가 예고한 새로운 시작은 완전체 뮤비티저와 함께 다가왔다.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이십팔 일 베이비몬스터의 첫 미니 앨범 타이틀곡 SHEESH의 완전체 뮤비티저를 공개했다. 이 영상은 드레스를 입은 채 거대한 문을 향해 걸어가는 베이비몬스터의 모습과 함께 비엠이 새겨진 문을 열면 새하얀 빗무리가 비춰지는 장면들을 담고 있다. 이 영상은 짜릿한 고음 가창과 나지막한 속삭임으로 가득한 음원 스포와 함께 제공되어 예상을 깨는 완전체 매력의 서막을 열었다. 이러한 전개는 베이비몬스터의 파격적인 매력을 미리 엿볼 수 있게 해준다. 한편 베이비몬스터는 오는 사월 일일 영 시에 첫 미니앨범 BABYMONS seven E R을 발표할 예정이며, 이를 통해 칠 인조 완전체로서의 첫 발걸음을 내디딜 것으로 보인다.